안녕하세요, 똑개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아주 대중적이고 많은 트레이더들의 사랑을 받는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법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아주 쉽고 빠르게 핵심 내용만 전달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출발합니다. 볼린저 밴드는 이평선과 이평선의 표준 편차를 산출한 지표인데요. 볼린저 밴드는 세 개의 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중심선은 이십일 이동평균선이고 상단선은 이십이평선의 표준 편차 두 배를 더한 값, 하단선은 이십이평선의 표준 편차 두 배를 뺀 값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선이 만들어진 이유는 중심선을 기준으로 확률적으로 표준 편차 범위 내에서 대부분의 가격이 움직인다는 특성을 활용한 것입니다. 통계적으로 구십오 퍼센트의 캔들은 이 밴드 안에서 움직이게 되는데요. 즉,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면 가격이 과도하게 상승하여 통계적으로 하락 가능성이 높아졌음을 의미하고, 반대로 하단선을 터치하면 가격이 과도하게 하락하여 통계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아졌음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볼린저 밴드의 특성을 활용한 가장 기본적인 매매법은 물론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매수 또는 롱 포지션을, 상단선에서 매도 또는 숏 포지션을 타점으로 잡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변동성이 크지 않은 횡보장에서 특히 유용한 방법이라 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가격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항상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일시적으로 긴 꼬리를 만드는 등 급등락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 성공률이 매우 높은 방식이라고 하기는 어려운데요. 이러한 볼린저 밴드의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또 다른 유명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와 결합한 매매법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과매수 또는 과매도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인 경우에는 과매수 구간으로 가격이 과도하게 상승했음을, 알에스아이 삼십 이하는 과매도 구간으로 가격이 과도하게 하락했음을 보여줍니다. 알에스아이와 볼린저 밴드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되는 경우를 진입 타점으로 잡는데요. 우선 알에스아이가 칠십 이상의 과매수 구간이라는 조건이 성립됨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가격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는 지점이 아닌 돌파한 뒤 다시 내려앉는 지점을 진입 타점으로 잡습니다. 이는 추세가 강하게 작용하면 계속해서 밀고 올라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정적으로 접근하기 위함입니다. 진입한 뒤 보수적으로 중앙선을 또는 하단선을 매도 타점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와 반대인 롱 포지션도 동일하게 적용하시면 되는데요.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임을 확인한 뒤에 볼밴 하단을 뚫고 다시 상승 터치하는 지점을 매수 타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하기 때문에 자주 등장하는 타점은 아니지만 그만큼 확률적으로 아주 좋은 매매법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매매법은 볼린저 밴드의 수렴과 발산을 이용한 스퀴즈 돌파 전략입니다. 이 전략은 유명 트레이더들이 많이 활용한 것으로 잘 알려진 매매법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횡보장에서 밴드의 폭이 좁아지는 수렴을 하고 추세 시장에서는 밴드의 폭이 커지는 발산을 하며 수렴과 발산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즉 밴드의 폭이 점점 작아지며 수렴을 하고 중심선이 평행하는 모습을 보이면 곧 위 또는 아래로 크게 발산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수렴하는 모습을 확인한 뒤에 장대 양봉과 함께 강하게 상승 돌파하는 모습을 확인한다면 상승 추세로 전환됨으로 인식하고 롱 포지션 진입 타점으로 잡습니다. 이후 이러한 추세가 충분히 꺾였다고 판단할 수 있는 중심선 부근을 매도 타점으로 잡아 익절하시면 됩니다. 스퀴즈 돌파 매매의 경우 방향성이 맞으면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손익비가 아주 좋은 매매법이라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법에 대해 빠르게 알아봤는데요. 스스로 충분히 검토해보시고 실전 매매에 활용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물 거래하면서 수수료를 환급받는 셀프 referral을 아직 받고 있지 않는 분은 좌측 영상을 꼭 시청해보세요. 구독 똑, 좋아요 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